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부흥회를 통하여 은혜를 예비하시고 복을 예비하시고 준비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무리 예비하시고 준비하셨다 하더라도 구하지 아니하고 기도하지 아니하면 받지 못한다 하셨사오니 오늘도 주의 백성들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 붙들고 기도합니다. 주의 백성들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복과 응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만나는 인생 되게 하시고 가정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악한 영의 세력 일절 틈타지 아니하도록 우리들의 생각도 마음도 주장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아멘으로 받게 하여 주시고 30배, 60배, 100배의 결실 맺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축복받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오늘 한 2,500명 나오셨네요. 예, 2,500명 나오셨어요. 자, 우리 주먹 두 주먹 불끈 치고 우리 아멘 세 번 합시다. 시작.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 이게 참 놀라워요. 하나님이 부흥회를 통해 은혜 주실 때는 평소에도 은혜를 주시고 응답도 받는데 부흥회를 통해서는 갑절로 주시는 거예요. 갑절로. 오늘 이 시간에 갑절로 주시는 은혜를, 응답을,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사랑이 축복의 통로입니다. 시작. 자, 이제 이것을 나만 알지 말고 옆 사람도 가르쳐 주세요. 사랑이 축복의 통로입니다. 시작. 가정이 잘 되고 교회가 부흥하고 축복받는 인생이 되는 비결이 뭘까? 여러분 뭘까요? 가정이 잘 되고, 다 가정이 잘 되길 원하잖아요. 그렇죠? 또 교회는 부흥하길 원하잖아요. 아, 나는 축복받는 인생으로 나는 살고 싶다. 다 그런 마음들이 있잖아요. 다 있어요. 그런데 가정 잘 되고 교회가 부흥하고 축복되는 비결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내 심령에 채우면 행복해지는 것이고, 예수님의 사랑을 가정에 적용하면 가정이 행복해지는 것이고, 예수님의 사랑을 교회에 적용하면 교회는 부흥하는 것이고, 내 인생은 변화가 일어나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사랑하면 잘 되고 미워하면 망한다. 사랑하면 잘 돼요. 부부간에도 사랑하면은 잘 돼요. 하는 일들마다 잘 됩니다. 부모 자녀 간에 사랑이 넘치면 잘 돼요. 가정에 사랑으로 충만하면요, 하나님이 주실 축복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열리게 되는 거예요. 교회도요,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 목사님, 사모님 서로 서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하면요, 교회는 어떻게 됩니까? 분위기도 좋아지고 분위기도 밝아지고, 교회도 행복해지고 교회 가는 게 즐거워지고 교회는 어떻게 돼? 부흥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역사를 보면은 성령을 받으니까 교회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사랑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사랑의 역사. 다른 사람을 높여주고 세워주고 나눠주고. 왜 아멘을 안 해요? 아직 잠이 들겠어요? 자, 우리 어깨 좀 살살 좀 돌려봐요. 새벽부터 어깨 세게 돌리면 어깨 빠집니다. 그러니까 살살 돌려요. 살살 좀 돌리시고. 자, 목도 좀 돌려보세요. 살살. 너무 세게 돌리면 목 빠져요. 그러니까 살살 돌려봐요. 자, 어깨도 살살 넣으시고. 자, 우리 박수 좀 한번 쳐볼까요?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자, 시작! 할렐루야! 근데요, 참 신기해. 영광은 박수 치니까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 같은데, 이게 손바닥에 오장육부 기관을 깨우는 혈이 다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탁 치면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고, 나도 좋아요, 안 좋아요? 나도 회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박수를 치면 정신이 번쩍 납니다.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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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자, 박수도 치고 어깨도 돌리고 목도 한번 훈련 딱 하고, 주시는 은혜도 갑절로 받으셔야 돼요. 아멘. 자, 우리 다시 주먹 들끈 쥐고 아멘 세 번 합시다. 시작. 아멘, 아멘, 아멘. 그냥 말씀을 다 흡수하고 받아들이셔야 돼요. 사랑하면 잘 되고 미워하면 망한다. 시작. 사랑하면 잘 되고 미워하면 망한다. 또 따라합시다. 칭찬하면 잘 되고 흉보면 망한다. 이게 신기한 거예요. 친구 관계에서도 서로 칭찬하면은 친구 관계가 좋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좋았던 친구도 서로 흉보기 시작하면은, 서로 험담하기 시작하면은 친구 관계 깨지는 거 순식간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은 이 축복의 도구로 무엇을 주셨느냐? 사랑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랑의 역사가 가정에도 일어나고 교회에도 일어나고, 또 아멘 안 해요? 그냥 아멘만 하세요. 아멘, 아멘 다 받으지. 그래야 두 배 갑절로 받지. 아멘.
가정에도 일어나고 교회에도 일어나고 직장에도 일어나고 아이들 학교 생활에도 일어나고 여러분 삶 전체에 사랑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잃어버렸던 것도 하나님 다 찾게 해주시고 빼앗긴 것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건강도 되찾게 하여 주시고 우울한 마음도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근심 걱정 염려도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불평 원망도 어디로 갔나 찾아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우리 집사님 얼굴 보면 행복하고 권사님 만나면 할렐루야, 장로님 만나면 반갑습니다. 우리 목사님 사모님 참 얼마나 고생 많으세요. 참, 목사님 사모님이 얼마나 여러분들 위해 기도하시겠어요. 교회 위해 기도하시겠어요. 자녀들 위해 기도하시겠어요. 여러분, 그 사랑의 역사가 가정에도 교회에도 직장에도 자녀들의 삶에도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후배 목사님하고 대화하는 중에 농촌에서 목회할 적에 후배 목사님하고 이제 대화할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그 교회는 큰 교회가 아닙니다. 작은 교회예요. 작은 교회니까 교회에 속회가 두 개가 있어요. 동산교회는 속회가 몇 개가 있어요? 7개 있는데 그 교회는 두 개가 있어요. 속회가 딱 두 개. 그러니까 이제 크지 않은 교회죠. 그런데 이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속회 예배를 드리는데 일주일에 한 번, 이제 금요일에 보통 드리죠. 드리는데 속도원들이 한 사람도 안 빠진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자기 속회 모일 때 한 사람도 안 빠지는 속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없잖아요. 한 명이라도 꼭 두 명 꼭 빠지거든요. 근데 이 두 속회는 한 사람도 아주 빠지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100% 출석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속회 예배를 1시간 정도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 끝나고 또 다과도 나누잖아요. 나누는데 중간에 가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1시간 반을 모이는데도 1시간 반 끝까지 다 채워서 끝날 때 동시에 다 흩어지지, 중간에 아유 저는 한 10분 먼저 일찍 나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다과 못하고 나가보겠습니다. 뭐 이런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놀라워요, 안 놀라워요? 아, 너무 놀라운 거예요. 왜냐하면은 저희 교회, 우리 교회 속회도 그렇진 않거든. 보면 꼭 뭐 예배를 드렸니 안 드렸니 그러고 또 뭐 빠지는 사람도 있고 바쁘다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이 교회는 신기한 교회예요. 100% 출석에, 그리고 끝나면 아무도 먼저 가는 사람이 없고 모든 속회 그 순서가 다 마칠 때까지 다과까지 마지막 무슨 뭐 음료 먹으면 마지막 음료 다 비울 때까지 자리를 딱 지켰다가 해산을 안 되는 거예요. 이야, 아주 모범적인 속회구나. 그래가지고 제가 이 목사님한테 속회 운영에 관해서 좀 배워봐야 되겠다. 어떻게 하면 100% 출석하고 어떻게 하면 모임을 저렇게 끝까지 다 참석하는 속회를 만들까. 우리 교회도 그렇게 만들고 싶잖아요. 그래서 이제 물어봤어요. 물어봤더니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만약 이제 김 집사라는 분이 속회 예배를 이제 결석을 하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날 함께 모인 이 속도원들 전부가 그날 빠진 김 집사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험담을 시작한다는 거예요. 험담을 시작한다는 거예요. 먼저 이제 김 권사님이 한마디 하는 거예요. 누구는 시간 남아서 여기 오나? 이런다는 거예요. 나도 바쁜데 시간 내서 오는 거야. 나 그냥 시간 남아서 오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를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박 집사님이 맞아요. 지난번 김 집사 식사 당번할 적에도 혼자만 안 나왔잖아. 이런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권사님이 그 얘기 듣고 또 이런다는 거예요. 맞아, 김 집사 한두 번이 아니야. 왜 김 집사는 맨날 자기만 생각해. 이런다는 거예요. 험담을 이렇게 10분, 20분, 30분 하다 보면 한 30분 지나간다는 거예요. 한 30분 이제 지나가요. 30분 지나갔어도 예배 드려야 돼요? 안 드려야 돼요? 속회 예배 하려고 모였으니까 예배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일단 김 집사가 오늘 안 나와가지고 쭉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는 했지만 예배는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인도자가 시작을 하는 거예요. 다 같이 우리 찬송합시다. 그러면서 이제 예배가 시작되는데 오늘은 김 집사 때문에 시간이 많이 갔으니까 찬송가 436장 1절하고 3절만 부릅니다. 그리고 찬송하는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시간 없으니까 3절로 넘어갑니다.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이렇게 예배를 쫙 드립니다. 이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겠어요? 안 받으시겠어요? 집중적으로 험담 30분 하고 찬송가도 오늘 김집사 때문에 시간 많이 갔으니까 1절하고 3절만 부릅니다. 하나님이 이 예배를 받으시겠어요? 안 받으시겠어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셔야 돼요. 하나님이 그 속회를 축복하시려면은 사랑이 넘치는 속회로 만드셔야 돼요. 속회 예배가 다 끝나고 이제 다가를 나눈다는 거예요. 다가를 나누는데 중간에 나 먼저 갈게 이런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아무도 먼저 일어나서 자리를 뜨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 왜 그런가 그랬더니 누군가가 먼저 일어나기만 하면은 그때부터 그 사람 험담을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제 같이 함께 1년, 2년, 3년, 5년 같이 지내다 보니까 이제 이걸 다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속회 예배 드린다면 한 사람도 안 빠지고, 다과를 나누고 속회 시간이 좀 교제하는 시간이 길어져도 아무도 중간에 나가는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예배를 드리셔야 됩니다. 무조건 모인다고 좋은 것이 아니라 모였을 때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서로 축복하고 사랑하고 격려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그 자리에 있을 때나 없을 때나 축복해 주셔야 돼요. 칭찬해 주셔야 돼요. 한번 따라합시다. 사랑하면 잘 되고 미워하면 망한다. 칭찬하면 잘 되고 흉보면 망한다. 여러분, 이 원리는 어디나 적용되시는 거예요. 여러분, 속회 모임 하실 때 사랑하면 우리 속회가 잘 되겠구나. 그러나 서로 흉보고 험담하면 우리 속회 망하겠구나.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사랑하면은 우리 가정도 축복을 받겠구나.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와가지고 서로 사랑하고 칭찬하고 축복하면은 교회는 어떻게 됩니까? 교회는 일어납니다. 우리 교회는 왜 이렇게 부흥 안 해? 이런 말 하는 성도들이 많으면 그 교회 부흥 못해요. 왜 부흥 안 해가 아니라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서로 서로 사랑하시고, 참 장로님 존경스럽고, 한번 따라합시다. 장로님 존경합니다. 권사님 사랑합니다. 집사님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러면요 교회는 일어나는 거예요. 교회는 일어나는 거예요. 왜 우리 교회는 이래? 왜 우리 교회는 부흥이 안 돼? 왜 우리 교회는 그래? 왜 저 집사는 왜 저래? 저 권사는 왜? 절대로 그렇게 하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가는 거예요. 절대로 올라가지 못합니다. 한국교회 1990년대, 2000년대에는 제자훈련 열풍이 불었어요. 제자훈련 열풍 불었습니다. 저도 목회 초기에 그래서 제자훈련 교재 사갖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제자훈련 한다고 1기 제자훈련반 모집, 2기 제자훈련반 모집, 그러면서 저도 제자훈련을 많이 시켰어요. 근데 제자훈련을 시키는데 가만히 보니까 제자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게 제자가 아니라 어떻게 이렇게 삶이 변하지도 않고 예배 생활도 안 변하고 삶의 모든 게 이렇게 항상 다시 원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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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이유가 뭘까 하면서 성경을 읽는 중에 발견을 한 거예요. 아, 이게 예수님의 제자가 뭘까 하고 봤더니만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에 예수님의 제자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거예요. 자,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유, 제자 되는 비결이 제자 훈련, 성경 공부, 교재 가지고 초급반, 중급반, 고급반 마치고 수료식 한다고 제자 되는 것이 아니더라 이 말이에요. 제자 훈련을 통해서, 성경 공부를 통해서 뭘 받아야 돼요? 뭘 배워야 돼요? 예수님의 사랑을 배워야 돼요. 그 사랑을 채우면, 그리고 그 사랑을 채워서 실천하게 되면, 사랑의 말을 하고 사랑의 섬김을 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누구의 제자인 줄 알아요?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알리라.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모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오래 했는데 우리 주님 앞에 갔을 때 네가 참으로 내 제자로 살았구나, 이렇게 인정을 받으셔야지. 너는 제자 훈련 한다고만 했지 진정한 내 제자는 아니었구나, 이렇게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이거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의 믿음 생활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채우고 진정한 제자들로 거듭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11년 2월에 제가 조치원에 개척을 했어요. 조치원에 개척을 했는데 저하고 아내하고 저희 초등학교 1학년 딸내미 그 당시에 이렇게 셋이 개척을 한 거예요. 개척을 시작했어요. 처음에 이제 개척하니까 얼마나 어려워요. 여러분, 개척하면 부흥이 금세 일어날까요? 아니면은 좀 시간이 오래 걸릴까요? 오래 걸립니다. 나가서 전도를 얼마나 했는지 몰라요. 매일매일 나가서 뭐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전도하고. 그런데 교회는 성장이 안 되는 거예요. 참 어려운 거예요. 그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부흥이 없어도 끊임없이 기도하고 전도하라 하는 마음을 주시는데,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거예요. 기도할 때 역사하시는 거예요. 기도할 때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아, 역사하시겠구나. 근데 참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개척한 지 1년 반, 2년이 지나가는데 성도들이 몰려오기 시작하니까 참 그 부흥의 역사가 기가 막힙니다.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부흥이 되는데 개척한 지 2년 만에 장년이 70명, 교육부가 30명에서 100명이 모이게 됐어요. 100명으로 성장하니까 좋아요, 안 좋아요? 아이고, 교회 분위기도 할렐루야, 뭐 우리 교회가 이렇게 부흥하는구나. 얼마나 분위기가 좋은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거기서 1년 지났는데 어떻게 되냐? 70명 떨어지고, 거기서 또 1년 지나니까 50명 떨어지고, 거기서 또 1년 지나니까 거기서 더 터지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그때 야, 우리 교회 큰일 났구나. 근데 그 이유가 뭔가 하고 가만히 보니까 뭐가 문제냐? 우리 교회에 사랑이 없는 거예요. 사랑이 없어. 부서부서마다 사랑이 없네. 교회는 커가는데 사랑이 없어. 그러니까 사랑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 떨어져 가는 거예요. 그것을 제가 목격하게 됐어요.
성가대에 이제 문제가 일어납니다. 성가대 지휘자가 이제 성가 연습을 하면서 성가대원 한 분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집사님이 이번 요 곡에 선정된 곡에 요 파트를 솔로로 우리 집사님이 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안 좋아요? 솔로 시켜주면 얼마나 감사해. 연습 열심히 해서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이러면 되는데 뭐라고 그랬느냐? 나 솔로 시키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나 부담돼서 나 성가대 나 이제 앞으로 안 할 거예요. 뭐 이제 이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자꾸 시키면 나 부담돼서 나 안 한다고. 성가대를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성가대에 지휘자 부인이 또 앉아 계신 거예요. 근데 그 부인이 볼 때 지휘자가 그렇게 좀 부탁을 하고 시키면은 아멘 하고 좋습니다 하고 따라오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안 따라오고 나 이런 식으로 자꾸 부담 주면 성가대 안 한다는 소리를 하니까 부인 입장에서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그때로부터 이제 지휘자 부인이 그 사람을 째려보기 시작한 거예요. 아, 그 예배 시간마다 째려보는 그런 일들이 이제 일어나고, 또 솔로 시킨 사람은 자기가 또 그 말 해놓으니까 또 미안한 마음도 있고 또 지휘자 부인하고도 마음이 안 좋은 거예요. 근데 같은 또 친구들도 또 있고 서로 하니까 서로 서로 이제 갈등이 더 많이 커지는 거예요. 아, 주방에 갔더니 주방에도 말이 많아요. 어떤 권사님이 주일에 음식을 하면 음식이 좀 짜요. 그 권사님 음식을 좀 짜게 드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간을 좀 더 한단 말이에요. 조미료를 많이 넣어요. 근데 어떤 젊은 이제 집사님 몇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주일에 와서 음식을 먹어보고 짜요, 안 짜요? 짜단 말이에요. 그리고 조미료도 많이 넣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뭐라고 그러냐? 아유, 앞으로 교회에서 밥 안 먹어. 그래서 주일에 오전 예배 드리고 밥은 밖에 나가서 먹고 오는 거예요. 밖에 나가서 먹고 들어와서 오후 예배를 드리고 가는 거예요. 이런 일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교육부에 교육전도사가 있었어요. 있었는데 교사들이 몇 명이 있었거든요. 근데 교사들이 불만이 있는 거예요. 불만이 뭐냐? 우리 전도사님은 설교를 못한다는 거예요. 실력도 부족하고 전도사로서 자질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유, 전도사님 있고 우리 딱 교사 못하겠다. 근데 자기 혼자만 그만두는데 다른 교사까지 이야기해가지고 둘이 같이 그만두는. 아, 교사가 4명밖에 안 되는데 2명이 그만두니까 어떻게 돼요? 교육부서도 무너져. 여러분, 사랑이 떨어지면 무너지는 건 순식간입니다. 순식간이에요. 가정도 무너지고 교회도 무너집니다. 사랑이 없으면. 여러분, 사랑으로 채워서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것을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이 사랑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에게 이 사랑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됐느냐?
30명, 40명까지 떨어졌다가 50명이 되고 70명이 되고 90명이 되고 100명. 아멘 언제 하시려고 그래요? 120명이 되고 150명이 되고 지금 160명, 170명 보이게 돼. 할렐루야. 사랑이 역사하면 올라갑니다. 사랑이 역사. 여러분, 가정에 문제가 있습니까? 교회 신앙생활이 힘듭니까? 내 삶에 어떤 것들의 부족함, 결핍이 있고 뭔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려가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 사랑의 회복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사랑하면 잘 되고 미워하면 망한다. 칭찬하면 잘 되고 흉보면 망한다. 여러분, 가정에서 남편을 높이고 아내를 높이고 자녀를 높이고 또 교회에서 목사님을 높이고 장로님들 높이고 권사님들 높이고 서로 서로 사랑하고 높여주고 아껴주는 우리 동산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여러분, 사랑이 빠져있는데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로 우리가 따라갈 수 있겠어요? 그 사랑의 역사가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회복이 일어나고 잃어버렸던 모든 것들 다 되찾아오고 또 빼앗겼던 모든 것들 다 회복되는 역사가 이 사랑을 통하여 여러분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이로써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사랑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시고 가정도 교회도 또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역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부어주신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 간절하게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반주 좀 해주시고, 예, 우리 같이 불도 좀 꺼주시고 우리 함께 간절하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주의 백성들을 불러주셨습니다. 부흥회를 통하여 역사하여 주십니다. 갑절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잃어버리고 빼앗겼던 모든 것들 되찾게 하여 주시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사랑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십니다. 사랑이 축복의 통로가 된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역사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여 도와주시옵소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주여, 사랑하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을 통하여 교회가 부흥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을 통하여 속회가 부흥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을 통하여 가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을 통하여 관계가 주님 뜻하신 대로 축복된 관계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사랑이 없었습니다. 미움이 있었습니다. 원망이 있었습니다. 시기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회개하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사랑의 회복, 사랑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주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우리 주님의 제자들이 다 될 수.